이장군 선수만 보고 많이 놀랐었는데 만만치 않은데요.
네네. 네.
예, 카바디만큼이나 지금 이 저 요트 경기가 대단한 체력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아, 근데 그 선글라스는 항상 그렇게 쓰고 나옵니까? 이렇게 어디?
저는 저 해상에서 훈련할 때 항상 선글라스 끼고 햇빛 자외선이 너무 세가지고 네네, 항상 끼고 훈련해요.
예. 아, 그래도 저 습관처럼 선글라스를 머리에 지금 끼고 아까 등장하실 때부터 지금까지 선글라스 이렇게 끼고 하고 있거든요.
네네네, 끼고.
예.
근데 축구를 하면 그거 못 쓰는데 괜찮겠어요?
괜찮겠어요? 힘이 빠지는 거 아니에요?
안 써도 됩니다. 이렇게 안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
예. 예.
예.
저 한번 일단 써볼까요? 얼마나 멋있든지. 자, 원래 요트 할 때는 야, 예, 예, 알았어, 알았어. 예, 아, 알았어. 축구할 때는 어떻게?
축구할 때는 이거 벗고 여기서 이제
벗고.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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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이렇게 해갖고.
예. 알았어. 왼발입니까?
아, 저 왼발입니다. 예, 왼발입니다.
왼발잡이입니다.
장군이랑 똑같아, 장군이랑.
아, 예. 장군이랑 많이 닮았네.
발까지 똑같아, 발까지.
야, 둘이 형제야, 보니까. 장군 선수도 지금 부산 아니에요?
맞습니다.
예. 아니,
저 대학교 선배님입니다.
뭐?
아, 이장군 선수가 선배예요?
동의 동생. 아, 동의. 예. 방금 여기 우리 같은 다 대학교
요 김준호 동의대.
여기도 부산이에요?
동문입니다.
아, 같은 학교.
대학교 동문입니다.
네.
같은 대학교.
아, 대학교 동문이에요.
네네네.
예.
같은 부산인데 느낌이 너무 틀리다.
느낌 많이 달라요.
동의대가 좀 잘생겨가지고.
예.
<laughs>
야, 하얗고 까맣고 그러네.
예, 예, 예.
야.